왜 우리는 산만함에 중독되었을까? 칠 일 만에 뇌를 재배선하는 방법. 안녕하세요, 여러분. 잠깐 솔직하게 이야기해볼까요? 틱톡을 끝없이 스크롤하거나 X에서 뉴스를 훑어보다 시간을 보내거나 새로 나온 K-드라마를 몇 시간째 몰아보고 계신 적 있으시죠? 이런 모습 낯설지 않으실 겁니다. 우리 모두 산만함에 푹 빠져 있죠. 즉각적인 쾌감을 주는 도파민을 좇느라 바쁘니까요. 하지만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순간적인 만족을 선택할 때마다 여러분은 평범함을 선택하고 계신 겁니다. 네, 맞아요. 평범함이요. 여러분의 뇌는 쉬운 길을 갈망하도록 점점 더 단련되고 그 결과 의미 있는 일에 집중할 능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산만함에서 벗어나 집중력을 되찾을 수 있는 칠 일 플랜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단계별로 실행 가능한 가이드와 함께 여러분의 뇌를 재배선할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시작해볼까요? 문제, 왜 우리는 산만함에 중독되었을까? 여러분의 뇌를 강아지에 비유해볼게요. 인스타그램을 열거나 알림이 울릴 때마다 딩. 뇌는 간식을 받는 기분이에요. 그 간식은 바로 도파민, 즉 기분을 좋게 만드는 화학물질입니다. 소셜미디어, 끝없는 스트리밍, 오 분마다 핸드폰을 확인하는 습관, 이 모든 게 여러분 뇌의 보상 시스템을 교묘히 조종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잦은 알림은 도파민 루프를 만들어내고 이로 인해 뇌는 장기적인 목표보다 단기적인 쾌감을 우선시하게 됩니다. 마치 뇌가 이렇게 말하는 것 같죠. 집중? 나중에. 지금은 이 릴스 영상 하나만 더 보고. 문제는 이런 산만함이 여러분의 생산성과 창의력을 갉아먹는다는 겁니다. 중요한 프로젝트를 미루고 공부해야 할 때 유튜브를 켜고 심지어 친구와 대화하면서도 핸드폰을 손에서 놓지 못하죠. 이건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중독입니다. 하지만 희소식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뇌를 재배선해서 집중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요? 칠 일간의 도파민 디톡스 챌린지를 통해요. 이건 단순한 도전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는 기회입니다. 준비되셨나요? 해결책 칠 일 도파민 디톡스 플랜. 이제 칠 일간의 플랜을 단계별로 알려드릴게요. 각 날짜마다 실행 가능한 목표와 그 뒤에 숨은 과학적 원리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시각자료에 도파민 루프 다이어그램을 함께 보시면 더 이해가 쉬울 거예요. 자, 시작합시다. 일 일차 산만함의 원인 파악하기. 첫날은 여러분을 산만하게 만드는 트리거를 찾아내는 날입니다. 하루 동안 핸드폰 사용 시간을 체크해보세요. 스크린 타임 앱이나 노트를 활용해 어떤 앱을 얼마나 자주 열었는지 기록하세요. 틱톡, 악스, 넷플릭스. 놀라실 거예요. 평균적으로 사람들은 하루 삼에서 네 시간을 소셜미디어에 쓰는데 이 시간은 집중력을 훔치는 주범입니다. 과학적 근거. 신경과학자들에 따르면 도파민은 새로운 자극 예, 알림, 새 게시물에 반응하며 분비됩니다. 트리거를 파악하면 뇌의 보상 루프를 끊을 첫걸음을 뗄 수 있습니다. 팁! 오늘 하루는 알림을 끄고 가장 시간을 많이 잡아먹는 앱 하나를 골라 사용을 오십 퍼센트 줄여보세요.
예를 들어 틱톡을 하루 두 시간 봤다면 한 시간으로 줄이는 거예요. 이 일차 타임블록킹 시작하기. 이제 집중력을 되찾기 위해 타임블로킹을 도입할 차례입니다. 하루를 이십오에서 오십 분 단위로 나눠 집중 시간과 휴식 시간을 설정하세요. 예를 들어 이십오 분 동안 공부나 업무에 몰두하고 오 분 휴식을 취하는 포모도로 기법을 추천드립니다. 이 시간 동안 핸드폰은 다른 방에 두세요. 비유. 집중력은 근육과 같아요. 근육을 키우려면 무거운 무게를 들어올리고 쉬어야 하죠. 타임 블로킹은 뇌가 집중력을 단련하도록 돕는 웨이트 트레이닝이에요. 과학적 근거. 연구에 따르면 뇌는 약 이십오에서 오십 분 집중 후 휴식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도파민 의존도를 줄이고 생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삼 일차 디지털 디톡스 실험. 오늘은 과감한 도전을 해볼게요. 하루 동안 소셜미디어를 완전히 끊어보세요. 알림 끄기, 앱 삭제, 심지어 핸드폰을 비행기 모드로 설정해도 좋아요. 대신 책 읽기, 산책, 친구와 대화 같은 오프라인 활동을 즐겨보세요. 비유. 디지털 디톡스는 뇌를 위한 단식이에요. 매일 설탕 도파민을 먹던 뇌가 건강한 식단 집중력으로 전환하는 과정이죠. 과학적 근거. 이천이십삼 년 연구에 따르면 스물네 시간 디지털 디톡스는 도파민 과부하를 줄이고 스트레스를 낮춥니다. 사 일차 의도적 연습 도입. 이제 집중력을 키우는데 의도적 연습을 적용해 봅시다. 여러분이 미뤄왔던 중요한 목표에 코딩 배우기, 영작문 연습을 골라 가장 약한 부분에 집중하세요. 예를 들어 코딩이 어렵다면 에러 메시지 분석 같은 특정 스킬을 연습하세요. 과학적 근거. 의도적 연습 deliberate practice는 약점을 공략해 뇌의 신경 연결을 강화합니다. 이는 도파민 중독에서 벗어나 성취감을 얻는 데 효과적입니다. 팁! 팔십 이십 원칙을 적용하세요. 가장 큰 결과를 가져올 이십 퍼센트의 스킬에 집중하면 효율이 올라갑니다. 오 일차 가르치기로 배우기. 오늘은 배운 것을 다른 사람에게 설명해 보세요. 친구에게, 가족에게, 혹은 거울 앞에서 혼잣말로라도 좋아요. 예를 들어 공부한 내용을 오 분 안에 요약해 보세요. 이해가 부족한 부분이 드러난다면 그걸 보완하세요. 비유. 가르치는 건 뇌의 지피에스를 켜는 것과 같아요. 길을 설명하다 보면 목적지가 더 선명해지죠. 과학적 근거. 페이먼 효과 Feynman Technique에 따르면 가르치기는 이해와 기억을 강화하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육 일차 다중감각 학습. 집중력을 높이기 위해 시각, 청각, 운동 감각을 활용하세요. 예를 들어 새로운 언어를 배운다면 단어를 읽고 시각, 소리내어 말하고 청각, 손으로 써보세요. 운동 감각. 이렇게 하면 뇌가 정보를 더 깊게 저장합니다. 과학적 근거. 다중감각 학습은 신경 연결을 강화해 장기 기억을 촉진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연구에 따르면 감각을 결합하면 학습 효율이 삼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칠 일차 보상 시스템 구축. 마지막 날은 학습을 게임화하고 보상을 설정하세요. 예를 들어 한 시간 집중하면 좋아하는 커피를 마시거나 목표를 달성하면 친구와 영화를 보세요. 작은 성취를 축하하면 뇌가 도파민을 건강하게 분비합니다. 비유. 뇌는 강아지 훈련과 같아요. 올바른 행동 집중에 간식을 주면 더 자주 그 행동을 반복하죠.
과학적 근거. 도파민은 보상 시스템과 연결되어 동기를 강화합니다. 건강한 보상은 산만함 의존도를 줄입니다. 마무리, 평범함을 거부하세요. 칠 일이 지나면 여러분은 달라진 자신을 느끼실 겁니다. 산만함은 여러분의 적이 아니라 극복할 도전입니다. 이 챌린지는 단순히 집중력을 키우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더 나은 자신으로 성장하는 여정이에요. 신경과학자 앤드루 후버먼은 이렇게 말했죠. 뇌는 훈련할수록 원하는 방향으로 바뀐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집중 못해. 대신 아직 집중력을 키우는 중이야. 라고 말해보세요. 그 작은 마인드셋 변화가 모든 걸 바꿉니다. 이제 여러분 차례예요. 오늘부터 칠 일 챌린지를 시작해보세요. 아래 댓글에 어떤 트리거를 발견했는지, 어떤 날이 가장 도전적이었는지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우리 함께 평범함을 거부하고 집중력으로 세상을 바꿔봅시다.